안녕하세요. 베트남 호치민시 부동산 업계를 선도하는 기업 VN SPACE 김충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곳은 푸미흥 신도시 중심지인 크레센트 레이크의 처음이자 유일한 고급 아파트 프로젝트인 더 호라이즌입니다. 더 호라이즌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분양하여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완공되었으며 분양가는 스퀘어 미터당 오천사백 불에서 육천 불로 총 백육십육 세대 이 개동으로 A동 구 층, B동 이십사 층입니다. One bed, two bed, 그리고 다양한 면적의 three bed가 대부분이며 four bed와 펜트하우스로 구성되어 있고 유닛에 따라 지하 주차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로 건너편에 호치민 명문의 남사이곤 공립학교가 있으며 오 분 거리에 호치민 최고의 미국 에스에스아이에스와 일본, 대만, 한국, 캐나다 국제학교와 베트남 사립학교가 있어 자녀 교육이 좋은 곳이며 또한 국제금융과 상업지역 푸미흥 랜드마크인 크레센트 레이크와 스타라이트 다리, 글로벌 브랜드가 밀접해 있는 엔터테인먼트, 레스토랑, 쇼핑의 메카 크레센트몰과 같은 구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베트남 현지인과 외국인 모두 푸미흥에 많은 관심과 투자를 하는 이유가 궁금하지 않으세요? 첫 번째, 베트남 최초의 성공적인 기획도시라는 점. 두 번째, 푸미흥사의 일원화된 주거관리 시스템으로 안전하고 쾌적한 도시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다는 점. 세 번째, 글로벌 교육기관 및 명문 로컬 학교가 밀집되어 있어 주거지로서 최적의 환경과 투자처로서 호치민 어느 지역보다 안정적인 임대 수익이 나온다는 점입니다. 더 호라이즌 내부를 구경해 보실까요? 편의시설은 A동 이 층과 탑층인 구 층에 위치해 있는데요. 수영장과 어린이 물놀이터, 최신식 장비가 구비된 짐, 아이들이 좋아하는 키즈 클럽, 미팅과 독서, 생일 파티 등을 할 수 있는 커뮤니티실이 있으며 탑층에는 비비큐장이 있어 가족 및 친구들과 여유로운 식사를 즐기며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야외 놀이터, 야외 요가, 야외 헬스장 및 쉼터가 있습니다. 이곳은 백사십삼 square meter three room입니다. 더 호라이즌은 전체 동이 동일하게 거실을 비롯하여 모두 바닥과 천장이 마감으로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신발장, 룸에는 붙박이장, 주방에는 수납장 및 전자레인지, 아일랜드 테이블이 기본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우드와 브라운 계열로 은은하고 고급스럽게 되어 있네요. 이곳은 백이십일 square meter three room입니다. 푸미흥사에서 인테리어를 한 후 분양하는 매물인데요. 거실은 넉넉한 수납장과 벽면에는 우드와 대리석 장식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안방은 브라운과 그레이톤을 적절하게 배치하여 편안한 분위기고 작은 방은 파스텔 색상으로 화사합니다. 요소 요소마다 센스 있게 배치된 수납 공간이 있는 이 집의 분양가는 인테리어 비용 포함해서 약 백육십사억 동입니다.
이곳은 백십삼 square meter의 쓰리룸의 임대 매물입니다. 거실과 안방은 중후하고 럭셔리하게, 작은 방은 공간 활용을 최대한 넓게 활용하여 침대와 책상을 배치하였으며 세탁실의 수납 공간 또한 넉넉하게 만들어 놓은 집주인의 세심함이 돋보이는 곳으로 무엇보다도 탁 트이고 화려한 조망을 가진 이 집의 임대료는 삼천 불입니다. 현재 임대료는 이천삼백 불에서 삼천팔백 불까지 다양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더 많은 유형의 매물이 준비되어 있으니 더 호라이즌의 임대나 분양, 매매를 원하시는 분께서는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보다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VN SPACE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새로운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VN SPACE 김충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